여자가 결혼을 하면 제일 먼저 바뀌는 행동이 무엇인지 아시나요? 화장실 들어가서 볼일을 볼 때 화장실 문을 열어놓고 볼일 보는 겁니다. 아가씨 때와 생각이 바뀌는 거죠. 제 채널명이 생각이 다른 사람들입니다. 빌게이츠가 이런 말을 했어요. 어, 가난으로 태어난 것은 죄가 아니다. 그러나 가난을 물려준 것은 죄다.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. 빌게이츠가 이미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 말이 명언이 되는 겁니다. 유튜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요. 그 유튜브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. 강추님, 그 유튜브를 쉽게 시작하면 안 되는 이유, 그리고 파란만장하님, 그리고 자친아님, 컨텐츠, 채널명, 뭐 스트레스를 많이, 이상 커플의 이상적인 라이프님, 뭐 조명도 중요하다, 뭐 컷 편집, 그리고 오디오 눈높이도 중요하다. 유튜브 신신님도 말씀 잘 하시더라고요. 아, 최재봉님도 말씀 참 잘 하시더라고요. 유튜브는 절대 하, 하면 안 된다. 일 년 안에 뭐 그만둘 확률이 오십 퍼센트다. 제가 볼 때는 뭐 더 될 것도 같은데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 유튜브를 이미 성공을 했기 때문에 아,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다, 이렇게 하면 안 좋다라고 말씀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이게 다 정답이니까요. 앞서 말한 그 빌게이츠와 같이 성공을 했기 때문에 정답이 되는 겁니다. 조금 저는 생각을 좀 다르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, 그리고 저는 법률 선생님과 같이 뭐 지식을 전하거나 지혜를 전하거나 그런 분은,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. 조금 에피소드가 있거나 아니면 아까 이야기했듯이 생각을 좀 달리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전하고 싶고요. 립셋티비님인가? 그분의 말씀이 듣고 내가 그 가슴이 확 와닿던데요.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그 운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다는 거예요. 성공하는 사람의 그 운은 이것저것 열심히 다 해봐보고 마지막으로 운을 바라보는 거고, 실패하는 사람의 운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운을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. 그 가슴이 와닿아서 제가 저도 이왕 시작하는 거 그분들의 말씀을 한 명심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